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짐을 지고 다 못해 쓰러질 때 이상이여 구원해 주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삼 절, 팔 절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삼 절, 팔 절입니다. 다 찾았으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 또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새벽에 말씀을 듣고 진짜 언약 붙잡는 시간 되게 하시고, 진짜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확인하는 시간 되도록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또 우리의 사명이 진짜 발견되는 축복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시대에 언약을 회복하게 하시고, 정말 이 시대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정말 임마누엘을 누리며 모든 곳에 우리가 가는 곳마다 빛을 비추게 하시고, 오늘 소금의 역할을 하며 하나님 가장 기뻐하시는 전도운동, 복음운동, 생명운동의 흐름 속에 우리가 인도받으며 승리하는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삶 속에 말씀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오늘도 성령에 사로잡혀 모든 사람을 살리는 축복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제목은 놓쳐버린 언약의 회복. 이 시대에 어, 하나님이 주신 유일한 답이 그리스도인데, 이 그리스도로 우리의 모든 죄와 사단과 하나님 떠난 문제 완전히 해결하시고, 그래서 이제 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요, 이게 문제가 있어도 그 문제는 반드시 하나님은 어, 이 문제를 통해서 그리스도 깨닫게 하시고, 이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 증거를 주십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이 복음 안에 있으면요, 예, 좀 이해하지 못할 수 있겠지만은 이 문제도 축복이에요. 우리가 어려운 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러니까 너무 잘 먹고 잘 살고 그것도 복음 못 깨달으면 불행입니다. 아무리 돈 많으면 뭐래요. 복음이 없으면요, 그거는 재앙이에요. 저주예요. 좀 어려워도요, 이 복음 깨닫고 내가 진짜 이 그리스도를 내가 누리고 있다는 게 최고 축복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지나가 보니까 아, 좀 어렵고 힘든 시절이, 아, 이게 진짜 내가 그때 아니면은 내가 진짜 이 복음에 오직 할 수도 없었고 진짜 내가 이 복음을 체험할 수도 없었겠구나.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가 막 가쁘고 막 진짜 돈도 많고 이랬으면요, 진짜 이 복음은 내가 진짜 알지도 못하고 관심도 없었을 거예요. 맨날 세상에 돌아다니면서 아마 즐겁게 살았을 텐데, 예, 진짜 이 하나님 못 만났겠죠, 내가. 그리스도는 진짜 몰랐겠죠. 그래서 우리가 진짜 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완전히 끝내시고 완전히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예, 넘어져도 상관없는 거예요. 다시 일어나서 다시 언약 붙잡으면 돼요. 어쨌든 방주 안에 들어가면 사는 겁니다. 아무리 잘나도 방주 안에 들어가지 않고 그리스도 안에 없으면요, 그 사람은요 결국 멸망이 기다리고 있어요. 홍수 심판 다 비웃었죠. 그게 언제 오냐, 막 다 비웃고, 예? 지금 날씨가 맑은데 이렇게 살기 좋은데 무슨, 예? 홍수가 오냐, 무슨 하나님의 심판이냐, 막 비웃었죠. 그런데 결국 그리스도 안에 없는 사람들은 싹 다 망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자체가 최고의 축복이고요. 이게 최고의 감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어떤 일을 하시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는 거예요. 우리는 속지만 않으면 돼요. 자꾸 세상 그거에 너무 우리가 영향 받을 필요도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겠다. 완전 보장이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성령을 구해야 돼요. 내 힘으로 하면 안 됩니다. 내 힘으로 하면 다 자빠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기도할 때도 이 성령이 역사해달라고 기도하고 성령 충만하게 해달라고 자꾸 기도를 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계시고 우리 아무 걱정할 게 없습니다. 딱 복음의 방향 맞추면 돼요. 딱 우리 안에 말씀이 들어가면 돼요. 근데 이게 말씀 못 들어가도록, 그러니까 자꾸 이제 그 세상을 못 버리는 거예요. 그게 문제인 거예요. 뭐 세상 거 해도 돼요. 상관이 없는데 너무 그거 해버리면요, 말씀이 안 들어가요. 희한하게. 말씀 안 들어가면 결국은 하나님 말씀이 없으면요, 사람은요 점점 어떻게 되냐, 이 마귀의 노예가 되는 거예요. 사단의 노예가 돼요. 그거 어쩔 수 없어요. 인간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개나 소나 말이나 그런 존재는 그렇지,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영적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사람만 그렇게 돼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이 없고 하나님 함께하지 않으면요, 이 마귀가 그냥 완전히 사람을 마음대로 해버리는 거예요. 더 심각한 건 뭐냐, 우리 후대가 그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노예가 돼버리는 거예요. 완전히 지금. 그러니까 사단이 좀 이렇게 해버리면 후대들도 이렇게 가버리는 거예요. 희한하게. 그래서 이 사단이 제일 지금 이 시대에 집중하는 게 후대거든요. 이 후대를 어쨌든 멸망시켜야 돼요. 완전히 무너뜨려 버려야 돼요. 그래야지 언약이 전달 안 되고 세계복음화는 끝나기 때문에. 그 마귀가 지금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이 후대를 완전히 그냥 초토화시켜 버리려고. 완전히 사로잡아가지고요. 말씀 절대 못 들어가게 만들어 버려요. 완전히. 그냥 세상 것으로 그냥 가득가득 채워버려요. 그러니까 지금 다 사단의 노예가 돼버린 거예요. 그 머릿속에 세, 말씀이 생각이 안 난다니까. 계속 세상 생각밖에 안 들어가요. 그 망할 생각이거든요. 그 계속 해봐요. 지금은 괜찮다고 하지만요, 점점 가면 갈수록요, 그거는요, 완전히 사단에게 잡혀가지고요, 완전히 실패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단의 노예가 돼버리면요, 어떻게 되냐. 앞으로 시대는 재앙시대가 되는 거예요. 저주시대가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역사도 보면요, 계속 전쟁이 일어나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완전히 초토화돼 버린 거예요. 이게 나라가 완전히 망해버리고요. 그게 사단이 원하는 거예요. 그렇게 돼버리면 세계복음화는 끝난 거잖아요. 우리나라가 이게 완전히 망해버려봐요. 완전히 전쟁 나고 초토, 초토화돼 버려봐요. 세계복음화는 이제 어려워지는 거잖아요. 더 심각한 건 뭐냐, 이제 완전히 우상에 심부름하게 되는 거예요. 그 목사님 말씀하시, 말씀하셨잖아요. 전에도. 우상을 우리 자녀에게 바쳐야 된다. 어? 그 생명을 완전히 우상에 드려야 될 정도로. 그 정도로 완전히 그냥 이 마귀 심부름하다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절대 이 세상하고 타협하면 안 됩니다. 마귀하고는 절대 우리가 일 점이라도 내가 조금이라도 그거에 우리가 절대 어? 중간은 없어요. 딱 하나님은 하나님이고 마귀는 마귀예요. 세상은 세상이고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예요. 딱 결단을 하셔야 됩니다. 딱 하나님 나라. 내가 지금 손해봐도 상관없다. 내가 하나님 나라 딱 서겠다. 딱 결단해야 돼요. 적당히 세상도 하고 하나님 뭐 나라도 하겠다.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전쟁이라니까요. 그러니까 내가 복음을 가지고 딱 서 있냐, 아니면 이 마귀에 서 있냐.
그러니까 마귀는 어쨌든 자기를 자꾸 따라오도록 계속 돈 주고 막 세상에 성공도 주고 막 육신 쾌락도 주고 온갖 짓을 다 하거든요. 그거 얼마 못 갑니다. 그거는. 그거 열심히 해봤자 바벨탑이에요. 무너지는 거는 그거 금방입니다. 그렇게 열심히 쌓는데 그거 순식간에 그냥 다 박살나버려요. 그래서 진짜 우리 후대들이 이 고통을 안 당하도록 진짜 이 교회에서 같이 기도해야 돼요. 후대를 위해서 누가 기도하겠어요? 아무도 기도할 사람이 없어요. 기도하는 사람 한 사람만 있어도요, 그 후대는 살아납니다. 그 성경에 봐봐요. 후대를 놓고서 기도한 사람 한 사람도 없었다니까요. 그냥 뭐 되겠지. 네 세상 가서 뭐 성공하고 잘 살아라. 이 정도지. 누가 진짜 언약 잡고 우리 렘넌트들이 성공, 그게 아니라 진짜 세계복음화하도록 기도한 사람이 없었다니까요. 진짜 언약 전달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한 사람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다 어떤 상태가 됐냐? 포로 상태가 되는 거예요. 예, 다 뺏겨버리는 겁니다. 우리의 경제도 다 뺏겨버리는 거고, 우리의 모든 우리의 문화와 모든 우리의 삶도 다 뺏겨버리는 거예요. 혼자 지금 보면요, 다 복음이 없어요. 다 보면요, 아이들이 진짜 이 복음을 집중적으로 들을 수 있는 그런 장소도 없고 시간도 없고, 교회조차도 다 그냥 애들 즐겁게만 해주죠. 막 재밌게 해주고 막 어? 그 정도지 진짜 언약 전달하고 이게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진짜 어, 빨리 깨달아야 돼요. 예, 우리 후대가 뭐 어? 아휴, 지금 안 된다, 틀렸다 이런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 영적 싸움 해야 돼요. 사단에게 뺏겼던 거 우리가 다 회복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속국에 든 그 무감각한 상태, 완전히 세상에 취해가지고요, 감각이 없는 거예요 지금. 완전히 거기 빠져가지고 깊이 빠져가지고요, 다른 생각이 안 나요. 그러니까 이거를 영적 전쟁해야 됩니다. 이 사단이 완전히 사로잡혀가지고 거기에 완전히 중독돼 버렸어요. 완전히 거기에 사로잡혔기 때문에 진짜 이 언약을 우리가 진짜 우리가 정확하게 우리가 체험을 하고 증인이 되고 우리 후대들에게 딱 그리스도만 전달돼야 돼요. 언약만 딱 전달돼야 됩니다. 다른 게 전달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언약만 없으니까 이 유대인들이 얼마나 똑똑해요. 돈도 많고 실력도 있고 이런 사람들이요, 거의 이천 년 동안 유랑하고 방황을 했어요. 나라 없이.
그러니까 자기네들은 그게 왜 이런 문제가 왔는지 아직도 이해를 못해요. 아니 왜 이런 문제가 왔습니까? 막 하나님한테 막 통곡의 벽에서 통곡을 한다니까요. 예? 그 이스라엘 예루살렘 가면 통곡의 벽이 있어요. 거기 완전히 그냥 이스라엘 그 유대인들이요, 완전히 그냥 땅을 치면서 하나님 어찌하여서 우리 막 민족이 이렇게 고난을 당하고 성전이 회복되지 않습니까? 막 땅을 치면서 막 울면서 기도한다니까요. 이해를 못해요. 왜 이런 문제가 왔는지. 진짜 그리스도만 딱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희한하죠. 이게 사단 역사예요, 완전히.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진짜 바르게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 렘넌트한테는 진짜 그리스도, 정확한 복음만 전달돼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증인돼야 됩니다. 다른 거 쓸데없는 짓 하면 안 돼요. 뭐 다른 걸로 해서 내가 성공했다 이런 게 전달되면 안 됩니다. 진짜 그리스도로 이거 하나 가지고 승리했다. 오직 복음 가지고 우리가 진짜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응답하셨다. 이걸 후대들한테 남기고 우리가 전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짜 한 사람만 남으면 되거든요. 남은 자, 진짜. 그렇다고 또 꼭 한 사람만 나오, 나오는 게 그런 게 아니에요. 그 정도로 지금 어렵다는 거지. 꼭 한 사람만 남기겠다. 그런 생각. 그러다고 꼭 한 사람만 남기지 마시고. 많이 남길수록 좋아요. <laughs> 예? 그래서 남은 자들이 많이 일어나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어렵다는 거예요. 한 사람도 안 나오니까 지금 제가 한 사람이라 나오라는 거지. <laughs> 예, 예. 그래서 이 진짜 이 남은 자를 통해서 하나님 복음 가진 자, 끝까지 이 언약 잡은 자를 통해서 세계복음을 하시고 하나님은 땅끝까지 진짜 복음이 증거하도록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 언약의 여정 속에 있는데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 언약의 여정을 통해서 처음에는 깜깜해요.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깜깜하지만은 우리가 이 복음 속에 있으면요, 하나님이 점점 우리의 갈 길을 알게 하시고 방향을 알게 하시고 점점 선명해집니다. 이 복음 안에 있으면요. 내가 해야 될 일이 분명해집니다. 그래서 이 회복의 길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데 우리의 길을 진짜 이 복음 안에 있을 때만 분명하게 선명하게 보여주시고 알게 하시는 거예요. 다른 걸로는 아무리 여러분이 공부 많이 해도 길이 안 보여요. 이거 했다 저거 했다 방황하다 끝나버려요. 그래서 여러분이 성취하시는 게 아니라, 아니라 하나님이 성취하시는 그 흐름 속에 있어야 돼요. 다 어쨌든 말씀 안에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진짜 말씀의 흐름 속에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 강단 말씀에서도 말씀과 함께하는 삶, 이게 중요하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찾아야지, 자꾸 다른 것으로 우리가 찾아버리면요, 결국 되는 것 같은데 나중에는 무너져 버립니다.
그래서 우리 중직자가 이 먼저 후대들에게 딱 이 언약이 전달되도록 진짜 이게 증인이 돼야 되고, 우리 후대들한테도 할 말이 있어야 돼요. 그냥 후대들한테 너 교회나 다니고 예수나 잘 믿어라 이러면 후대가 따라오겠어요? 딱 증인으로서 딱 할 말이 있어야 된다니까. 하나님 이렇게 역사하셨다. 그래서 우리 후대가 진짜 정복하도록 이 시대에 진짜 이 흑암에 뺏겼던 것들을 완전히 이제는 회복하고 정, 정복하고, 이제 복음 아니면은요 이 사단에게 뺏긴 것을 절대 회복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 강대국이 나오잖아요. 성경에 바벨론, 앗수르, 아람. 이스라엘이 다 뺏겨버렸잖아요. 완전히 망해가지고 다 뺏겨버렸어요. 그런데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지만은 에스더, 다니엘 이런 사람을 통해서 진짜 언약 잡은 이 렘넌트 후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진짜 계획과 뜻을 이루고 이 세상을 완전히 정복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왕이 이 렘넌트의 말을 들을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세상 말 해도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세상 그렇게 돼 있어요. 복음 아니면요 절대 이 시대는요 영적 문제 해결 안 되고요. 사단 문제, 진짜 알 수 없는 문제가 해결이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진짜 이 완성 시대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이루시고 이 세계복음화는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걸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정말 이 언약을 전달하는 거, 이거는 하나님이 하시는데, 그렇지만 중요한 건 우리의 영적 상태예요. 진짜 우리가 영적 상태를 자꾸 만들어야 됩니다. 정말 오직 말씀만 전달할 수 있는 영적 상태. 자꾸 다른 거 말하면 안 돼요. 우리 후대들한테 자꾸 막 쓸데없이, 응? 응? 네 앞으로 뭐 할 거냐, 막, 어? 결혼 어떻게 할 거냐, 그런 거 말하지 마세요. 언약 안에 있으면 하나님 다 준비하셨습니다. 복음 안에 있으면 하나님이 그 후대들을 완전히 하나님이 세계복음화할 정도로 하나님 세우십니다. 낙심할 이유가 없어요. 이제는 진짜 이 그리스도의 진짜 능력을 여러분이 먼저 체험하시고, 진짜 이 그리스도의 가치를 여러분이 진짜 이 후대들에게 전달하도록 여러분이 먼저 오늘 진짜 하나님 주신 힘을 회복하시기 바라고, 진짜 오늘 성령 충만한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정말 놓쳐버린 이 언약을 회복하는 정말 중요한 그 일을 정말 우리가 먼저 이제 시작하고 우리 후대들에게도 이 재앙시대, 저주시대를 이길 진짜 렘넌트가 일어나고 세계복음할 그런 우리 후대들이 일어나도록 우리 같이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언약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지금도 세계복음화를 하나님께서 진행하고 계시고 이루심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정말 우리의 영적 상태가 오직 복음, 오직 그리스도가 되게 하시고 이제는 언약을 전달하는 증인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 후대들에게 정말 그리스도만 남겨지게 하시고 이 언약만 전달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시대에 복음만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 재앙시대, 저주시대가 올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정말 이 복음에 굳건히 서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에 오직하게 하옵소서. 다른 것은 다 배설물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그리스도를 누리게 하시고 이 복음을, 복음을 붙잡고 이제는 언약의 여정을 걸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세상과 타협하지 않게 하시고 이제는 하나님 주시는 것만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이제는 복음으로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우리 후대들이 보게 하옵소서. 우리가 이 복음을 정말 붙잡았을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응답하시는 것을 우리 후대들이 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마지막 시대에 주님 이 언약이 정말 후대들에게 정확히 전달되게 하옵소서. 땅끝까지 이 복음이 전달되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시고 정말 하나님 제자를 세워주시고 우리 서밋 또 렘넌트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세계를 정복할 수 있는 그런 언약 잡은 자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 중직자들이 먼저 이 일을 시작하게 하시고 진짜 이 후대를 놓고 오늘 기도하는 시간 되게 하시고 정말 우리 후대들의 흑암이 무너지게 하시고 사단의 권세 완전히 무너지게 하시고 빼앗겼던 것을 회복하는 참된 시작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한 주시고 하나님 복음으로 우리가 완전 결단하는 축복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성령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기도합니다. 네. 우리 교회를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 사모님을 놓고 기도하되 성령 충만 주시고 특별히 건강 회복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끝까지 언약 전달하는 데 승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저와 김명선 목사에게도 하나님 오늘 주시는 하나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영적 힘을 주시고 또 정확한 그리스도가 증거되며 모든 사람을 살리고 현장 살리고 제자를 세울 수 있도록 오늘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성도들도 각자 현장에서 복음의 능력으로 언약 전달자로 승리하게 하시고 이제는 그리스도를 통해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늘 <clears throat> 어, 이번 주에 이제 어, 여름 성경학교 있습니다. 정말 집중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후대들이 정말 언약을 정말 집중하고 복음이 각인되고 체질되고 뿌리내리는 시간 되도록 우리 같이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또 우리 세광교회 하나님 세워주시고 하나님께서 특별히 우리 담임 목사님 사모님 만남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의 충만함 주시고 특별히 건강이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치유의 광선을 비춰주시고 그래서 하나님 오직 복음만 증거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만 증거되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사모님도 우리 또 목사님을 돕고 또 우리 성도님을 정말 또 이렇게 언약을 전달하는데 하나님 사모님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또 하나님 또 성령 충만 주시고 하나님 또 건강 회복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붙잡아 주셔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제는 이 복음의 수고를 통해 하나님 조금 더 헛되지 않게 하시며 모두가 열매 맺게 하시고 하나님의 증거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우리 또 김영성 목사의 저에게도 하나님의 성령으로 오늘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모든 가는 발걸음마다 언약의 여정으로 인도해 주시고 진짜 하나님 지혜와 능력으로 충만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힘이 정말 회복되게 해주셔서 정말 하나님 가는 곳마다 이 말씀이 정말 그대로 성취되며 하나님이 나라가 이루어지는 중요한 하나님 사역을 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하나님 정말 가는 곳마다 진짜 이 복음이 누려지고 복음 집중되게 하옵소서. 오직 그리스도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오늘 모든 문제와 사건 속에서도 예수님이 주인 되어 주시고 이제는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사실적으로 누리며 세상을 우리가 두려워하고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끌려다니는 것이 아니라 정복하고 다스리고 그들에게 담대하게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언약을 전달하는 축복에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이번 주 여름 성경학교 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영안을 열어주시고 또 듣는 귀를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 렘넌트들이 이 언약을 통해 이제는 새로운 시작하게 하시고 복음으로 완전히 바뀌어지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변화되는 시간 되게 하시고 진짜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언약이 체험되는 축복의 성경학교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우리 렘넌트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 이 언약이 진짜 놓쳐지거나 또 실족하지 않게 하시고 또 불신앙하지 않게 하시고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는 시간 되게 하시고 오직 그리스도에 완전히 결단하며 우리 렘넌트들이 준비되어지는 하나님 성경학교에 중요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시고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인 기도하옵나이다.
네. 우리 주님의 기도로 예배 마치고 각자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Music play mode.
하나님께서 하나님 정말 그리스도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시기 위해서 오직 성령님.